자신 있는 거예요. 들어갑니다.
Vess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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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ssel
자, Vessel!
와, 이래대 제대로 들어갔고요.
vessel!
Vessel! Vessel은 정명훈과 이제동 대결 지금부터 바로 시작하죠.
야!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보름 만에 정명훈 이제동 rematch입니다. 에스케이텔레콤 단독 선두 와승을 삼 대 빵으로 꺾어버리는 연패 늪에 빠뜨리는 그 맛을 볼 수 있어요. 이거 정명훈 이제 이제동입니다.
네, 무엇보다 오늘의 경기 역시나 지난 결승전에서도 정명훈 선수의 아, 어떤 그 변형된 아, bionic이라 불리우는 아, 정명훈 선수가 일반적인 어떤 bionic이 아닌 전략적인 플레이를 준비했었는데 사실 오늘도 그런 경기 전략적인 플레이가 나와줘야 되거든요.
그렇죠. 보름 만에 예, 정말 아예 뭐 bionic을 완벽하게 뭐 자신만의 스타일로 만들기도 사실 어렵고요. 네, 그리고 집에 가기 싫, 싫으시기 때문에 또 이럴 때 이제동 선수가 네, 이겨야 되는 건데 일단은 딱 이렇게 예상을 할 때 vulture 찌르면서 레이스 혹은 이렇게 또 vulture 찌르면서 앞마당 이후에 발키리 골리앗 뻔, 좀 이렇게 뻔하게 예상되는 게 정명훈 선수의 경기이기 때문에 이럴 때 뭔가 다른 전략이 좀 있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삼 대 빵이면 집에 가셔야 돼요.
네, 어떻게 보면은 좀 어, 이 단장의 능선이 저가 좋은 이유가 뭐 뮤탈 컨하기가 워낙 좋은데다가 테란들이 어떻게 보면 좀 고정관념을 좀 버릴 필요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항상 하듯이 W를 선택을 하다 보니까 휘둘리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명훈 선수의 전략이 다른 테란들에게도 영향을 줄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 경기를 통해서 말이죠.
네, 정말 대세가 맞죠. 예, 그래도 이 정명훈 선수의 준비성과 에스케이텔레콤 티원의 전략은 예, 너무나도 정말 엄청나기 때문에 일단은 또다시 서플과 barrack으로 입구 막고 오늘은 이긴다라는 정말 정명훈 선수의 멘트처럼 네, 정말 일단은 이번 경기 역시도 빠르게 tech tree 올리면서 저그에게 흔들리지 않는 two hatchery lair에서의 그 뮤탈에 대항하는 그런 짜임새 있는 전략이 분명히 준비되어 있을 겁니다.
네. 아, 과연 근데 저 one barrack으로 입구 막으면서 단지, 아, 단순히 one barrack 더블인지 예, 지금의 모습으로 봐서는 거의 one barrack 더블 같거든요. 뭐 가스를 올리고 있지도 않기 때문에 정명훈 선수.
네, 일단 정말 bionic으로 상대하다가 이 이제동 선수의 뮤탈리스크 만나게 되면 정말 일승을 거의 뭐 헌납하는 것 같은 그 정도의 포스이기 때문에 아주 무난하게 경기하는 것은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진행됐던 씨제이와 삼성전자 경기에서는 씨제이가 삼성전자를 삼 대 빵으로 잡아버렸거든요.
아,
자, 그런 만큼 삼성전자 이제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이십일 승 십오 패, 씨제이는 이십일 승 십사 패예요.
네.
에스케이텔레콤이 김 역시 이십일 승 십사 패입니다.
뭐 거기에다가 지금 화승오즈는 또 지난 그 웅진과의 대결에서 또 삼 대 영 패배를 당했었기 때문에 연속적인 삼 대 영 패배는 정말 그 시-, 시-, 타격이 크다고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요. 양강체제 삼성전자 화승이 동시에 흔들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요.
네, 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전략을 대놓고 드러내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야, 진짜 과연 예, 이런 식의 만약 그냥 무난하게 bionic을 간다라면 상대하는 선수가 이제동 선수고 이 단장의 능선은 뮤탈 쓰기 좋은 맵. 그런데 뮤탈을 쓰는 선수가 이제동 선수.
<laughs>
이거 진짜 다만 나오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 지난 시간에도 이영한 선수와 박지희 선수의 대결에서 박지희 선수가 무난한 원 더블유 이후에 bionic을 쓰다가 테란전에 그렇게까지 강력하지 않은 이영한 선수의 어떤 뮤탈리스크에도 그렇게 휘둘렸기 때문에 또 이제동 선수 아닙니까? 근데 정명훈 선수가 과연 그냥 bionic을 준비할 것 같진 않거든요.
네, 에스케이텔레콤이 그냥 뻔하게 이제동 경기인데 갑자기 나온 에스케이텔레콤도 아니고 준비를 해왔을 거예요. 뭔가요?
네, 그렇죠. 예, 지금도 보시면 항상 이 에스케이텔레콤 티원의 테란, 특히나 이 정명훈 선수는 그 유닛 생산 타이밍, 건물 짓는 타이밍 이런 거 하나하나를 계산하면서 two hatchery 뮤탈이 나오더라도 그거를 최소한의 자원으로 막아내면서 무난하게 bionic을 찍어내기만 하는 게 아니라 그것에 완벽한 대처를 매번 해오거든요. 이번 경기에서도 예, 그냥 어떻게든 수비하면서 뭐 임요환 선수의 전략의 충고도 분명히 있었을 것이고 굉장히 빠른 타이밍에 뮤탈 효과적으로 막아내고 예, 정말 tech tree, tech tree로 또 승부를 볼 것 같네요.
네, 여기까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향후에 뭔가 다른 갈래로 갈 거예요.
네.
최연성 선수 웃고 있잖아요.
정말 예, 요즘 뭐 선수들의 어떤 그 각자 재능도 중요하지만 코치진의 어떤 그 전략과 전술을 짜주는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테란에 있어서만큼 에스케이티원이 가장 강력한 그 코치진을 가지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신 있는 거예요. 물론이죠. 자, 그런 만큼 정명훈 선수가 스타리그 연속 두 번 결승에 올랐고 우승은 못했더라도 오늘도 뭔가 다른 게 있을 거예요.
예. 뭐 일단은 뭐 상대의 어떤 뮤탈리스크를 막아내기 위해서 투스타 레이스도 충분히 나올 수가 있죠. 예, 뮤탈리스크 상대로 레이스가 또, 어, 나쁜 선택도 아니고요.
네, 그렇죠. 뭐 일단은 지금 네, 상당히 one barracks에서 빠르게 마린 거의 생산도 하지 않으면서 뭐 starport 올라가기 때문에 바로 armory 지어주고 네, 원팩 one star 골리앗 그리고 한쪽에서는 발키리 그러면서 이렇게 터렛까지 지어주게 되면 아주 안정적으로 막아낼 수도 있기도 한데 와, 그냥 이번에는 빠르게 네, 일단은 뭐 스캔까지 달면서 상당히 좀 수비적으로 막기만 하면 이길 수 있다는 거죠.
그, 네, 그리고 요즘 열한 시 쪽에 상대편 세 시 선수가 열한 시 쪽에 깜짝깜짝 멀티를 많이 만들어요.
예, 뭐 일반적으로 봤을 때 객관적으로 이렇게 저그가 괜찮다라는 것은 러쉬 거리도 먼데다가 바로 저렇게 추가 어떤 그 확장을 가져가는데 무리가 없기 때문인 거거든요.
열한 시 확장기지 가져가면서 다섯 시 쪽에 상황 발생시킵니다.
네, 또 이러면서 마음 급한 척 해주면서 최대한 드론을 빠르게 빠르게 보충하고요. 네, 반면에 이렇게 이, 이게 이런 이제동 선수의 플레이는 정명훈 선수와 에스케이텔레콤 티원 내부에서는 아주 예상되는 그런 빌드 아니겠습니까? 어, 일단은 지금 이렇게 에, vulture가 에, 나오긴 했지만 뭐 터렛 타이밍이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엔지니어링 베이 완성되자마자 터렛을 빨리빨리 도배해야 돼요.
예, 그러면서 뭐 발키리 나와주면은 예, 일단은 초반 뮤탈리스크에 휘둘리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한데 또 이런 게 있습니다.
네.
이제동급 되는 뭐 저그들, 뭐 박찬 선수도 박명수 선수도 마찬가지이긴 한데 scourge를 대동해서 처음 나오는 그 발키리를 잡아내는 능력이 워낙 뛰어나기 때문에 이 발키리를 지켜내는 여부도 정명훈 선수에게 중요한 거예요.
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엇박자 속업 vulture가 만약에 한 세 개에서 네 개만 뛰쳐나가게 돼도요, 이거 진짜 한 방에 경기 끝낼 수 있거든요.
네.
이것을 뮤탈로 네, 봤기 때문에 네, 이거 본 것은 진짜 천만다행이고요.
봤어요. 확인해서 봤습니다. Vulture 봤어요? 네.
한 번에 경기 끝날 뻔했습니다. 이거 진짜.
자, 저글링과 대비하고 있으니까 이제 자, 뒤쪽에 아 뒤쪽 라인이 가능합니다. 본 상대편 본진 쪽에서 봤어요.
예.
Vulture 움직임을.
아, 이게 어떻게 보면 정명훈 선수에게 오늘 준비된 전략의 핵심이거든요. 들어가서 드론을 다소 사냥해 줘야 됩니다.
네. 자, 대신 시작전하는 만큼 수비는 취약할 수밖에 없어요.
예. 안 그래도 투의 상태에서 lair를 올라왔기 때문에 이제동 선수 그다지 부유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드론을 네다섯 개만 잡아주면 이거 대박인 거죠.
자, 여기 수비하면서 자, 뮤탈로 데미지 줘야 돼요.
네.
이제동은요.
뮤탈이 단 한 개라도 와서 흔들어야 되는데 어, 지금은 일단 그냥 네, 어떻게든 막아내면서 오히려 뮤탈로 격패주겠다.
아,
네.
어이구, 첫 뺏을 첫 발키리.
발키리 잡았, 발키리 잡았어요. 네. 자, 수비는 됐고 이제 이제동의 뮤탈 공격입니다.
네, 어쨌든 간에 뮤탈 짜내기는 돼요.
네.
드론이 많이 없긴 하지만 뮤탈 저글링을 짜낼 수 있기 때문에 이번 발키리마저도 모으지 못하게 되면 이거 진짜 또다시 아픈 패배예요.
예. 그렇죠.
자, 근데 scourge 하나 있어요.
지금 이, 예, 이 바,
scourge, scourge 하나 있어요.
이거! 어, 잡혀요!
아,
Scourge 하나 있어요. 도망, 도망가면 scourge가
아, 정명훈!
예.
아,
이 bionic에서 가장 중요한 게 저 발키리를 잃게 되면 이게 굉장히 힘들어지거든요, 경기 자체가.
또다시 본진의 뮤탈 저글링 같이 난입해도 되고요. 야, 이거 진짜 이제동 선수의 이런 과감함을 계산되지 않았던 거예요, 정명훈
예.
네.
선수.
아, 드론 피해를 좀 받긴 했습니다만, 아, 이거 발키리를 잃게 되면서 이거 경기 자체가 정명훈 선수 자신의 것으로 만들지 못하고 있어요.
자, 뮤탈은 이제 수비할 필요 없습니다. 계속 공격하고요. 저 vulture는 이미 체력이 좀 빠진 상태.
예. 이러면서 앞마당 쪽에 sunken 하나 지어주고 이 벌처에 대한 대비는 sunken을 지으면서 대비를 해주면 되는 겁니다.
네, sunken 하나 지어놨습니다. 맞고 시작해요. 그러면요, 들어가면서.
네, 마음 급하죠. 병력이 모여있지 않고 발키리는 계속 뮤탈 모일 때마다 아.
네.
야.
그리고 열한 시는 아직까지 계속 검은색입니다. 이렇게 상황이 발생하고 있는데 열한 시 어떻게 신경 씁니까?
네, 그래도 이 발키리를 두 개 정도까지만 모으면 안정적인데요.
네.
네, 이렇게 하다가 터렛 다 깨지게 되면
자, 뮤탈 이상 많습니다. 뮤탈 이상 많아요.
지금 예, 발키리가 세 개 정도만 안정적으로 모이게 되면 일단 대처가 되거든요, 터렛과 함께.
이제동도요. 네, 그리고 Hydralisk Den을 좀 지었고요. 이제동 열한 시 쪽에.
예. 그러면서 마린 메딕이 쌓이게 되면 이제 테란 분위기로 갈 수 있는 겁니다.
이거 삼 대 영 분위기 만들 수 있겠는데요. 열한 시 이거.
어, 열한 시에 한 번 가봤는데 정확히 있었어요.
네, 드론. 야, 이거 진짜 이제동 선수 정말 이런 빌드. 빌드 하나하나가 정말 예술입니다, 정명훈 선수.
네. 자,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러면 뮤탈이 당분간은 수비를 해야 돼요.
자, 상대편도 지상병력이 별로 없거든요.
야, 그래도 이 정도면 예, 조기에 발견된 것 치고는 잘 막았네요, 지금.
정명훈도. 네.
네, 일단 그래도 상당히 좀 가난해졌고 이러면서 발키리 수비할 수 있을 만큼의 한 세 개 정도 모아준 다음에 뭐 지난번에 뭐 신추풍령에서 한번 보여줬듯 발키리만 모아주면서 마린 메딕을 모아서 앞마당에 가스 짓지 않고 마린 메딕과 함께 나갈 것인지 일단은 정말 상당히 좀 가난합니다, 이제동 선수.
자, 정명훈 선수 노출이 됐고요.
그렇죠. 예, 이러면서 이제 러커가 또 필요한 시점이 됐죠. 아무래도 마린 메딕이 모이게 되면은 사실 이 발키리를 자신의 의도대로 좀 더 줄여줬어야 되는데 저 발키리가 있게 되면은 모이는 마린 메딕을 감당할 수가
아이고.
네.
없거든요.
난전을 펼쳤기 때문에 발키리 두 개까지 모였습니다만 이제부터 다시 이제동 침착해질 거예요.
네, 그렇죠. 그리고 일단은 저그 역시 멀티가 두 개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이렇게 잘 버텨주고 정면적 이제는 더 이상 견제 허락하지 않으면서 러커만 제 타이밍에 나오게 되면 마린 메딕이 뛰쳐나오지만 못하게 하면 괜찮습니다, 이제동 선수.
네. 벌써 체제 전환은 준비됐거든요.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뮤탈리스크만으로 끝낼 수 없다라는 것을 이제동 선수도 알고 있기 때문에 이제 적극적이지 않은 거고요. 예, 말씀하신 것처럼 추가적으로 나오는 부분, 그리고 마린 메딕을 모으는데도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이 타이밍 때 이제 드론을 확 보충해주면서 초반에 가난했던 걸 어, 다시 상쇄하고 이제 lurker 체제로, 그러면서 이제 하이브 체제까지도 준비를 해야 되겠죠.
네, 역시 이제동과 정명훈의 대결. 그런데 경기 분위기는 전체 경기 분위기는 이제동 선수 너무 어렵습니다.
네.
이 대오 뒤지기 때문에 이번 경기만 달라요.
이게 정말 서로 서로가 놀라고 있을 것 같습니다. 상대하는 선수들이. 이제동 선수 입장에서는 뭐 저런 전략을 정말 들어본 적도 없는 그런 전략인데 항상 약간의 그런 미묘한 타이밍을 만들어서 정명훈 선수가 경기하거든요. 예, 진짜 매 경기마다 진화하고 있는데 일단은 이 lurker 타이밍 빨리 뮤타를 열한 시 날아가서 피해를 최소화시켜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열한 쪽은 방어가 취약할 수밖에 없고, 아, 마인 일찍 제거합니다.
서플 두 개만 깨도 이거 일단은 조여놓으면서 꽤나 큰 이득이거든요.
네, 뮤탈이 있기 때문에 vulture가 아무리 빠르다고 하더라도 데미지가 클 수는 없어요. 오히려 지금 좀 막히고 있는 분입니다, 정명훈.
예, 웬 지금 vulture 플레이는 괜찮았습니다. 정명훈 선수 아무래도 이 타이밍에 저그가 또 부유하게 드론 생산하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견제를 나름대로 생각했던 거고요.
야, 그리고 또 이 vulture가 바깥 지역에 빠질 수 있는 상황이면 어려울 수 있는데 정면 지역에 조여졌습니다.
네.
아직까지 탱크도 많이 없고요. 네, 이렇다면 이제 하이브 가면서 슬슬 이제동 선수의 쇼, 네, 자신의 스타일로 경기 이거 이끌어 나갈 수가 있습니다.
네.
앞마당부터 밀어버려, 밀어버릴 수 있어야지.
그렇죠.
못 나오니까 상대편이요.
바로 그렇기 때문에 정명훈 선수가 현재 준비하는 건 투팩이거든요. 즉 무슨 얘기냐면 vessel 체제를 구축하면서 하이브가 하는 게 아니라 그 전에 경기를 끝내야 되는 겁니다. 정명훈 선수.
네. 야, 근데 라인을 너무 좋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저게 두터워질 거예요. 많아지고요.
네, barrack이 좀 쉬고 있는데 빨리빨리 생산하면서 정면 치고 나가고, 만약 이럴 때 이제동 선수가 히드라 lurker 가는데 투팩에서 탱크를 찍는다, 이런 상황이 와야 정명훈 선수에게 기회를 좋게 만들 수 있는 것이고요. 이렇게 무난하게 자원장 가게 되면 이거 진짜 답 없습니다, 정명훈 선수.
네. 경기 시간 늘면 길어지면 바로 이제동 쪽으로 전 경기가 다 바뀌어요.
네. 그러면서 지금 아, 이거 진출이 너무 어렵고 이 시간 동안에 진출이 이렇게 더디게 되면 vessel 짓는 타이밍도 또 놓치게 되고, 예, 이렇게 되면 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이제동 선수 분위기
네. 아. 발키리 접근 못해요.
아,
좋거든요.
발키리 옆구리.
발키리.
발키리 정면입니다.
아, 진짜. 야, 어떤 전략적 타이밍을 가지고 들고 나와도 순간순간의 대처만으로 그 상황을 넘겨요.
네.
이게 말이 됩니까? 정말 그 상황마다 매번 그 위기 상황을 웃으면서 넘기는 이제동 선수의 이런 대응 능력, 판단, 이런 속도, 반응 속도, 이거 진짜 놀라울 정도입니다.
작전 타임 본 것도 아닌데, 와, 어떻게 그런 대처가 됩니까?
아,
물론 아직 경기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놀라운 거죠.
자, 발키리 스치면 죽어요. 발키리 스치면 죽어요.
네, 쇼가 시작됩니다. 이, 이런 후반에도 뮤탈 쇼가 이게 아무렇지도 않게 돼요.
발키리. 네.
정말 이, 예, 정말 이제동 선수답네요.
발키리 죽죠.
이런 빈틈을 파고들다뇨.
네.
지금 사실 테란이 견제를 했으면 했지, 예, 투팩인 걸 확인한 이상 이거는 정말 말씀하신 것처럼 hydralisk보다 뮤탈에 더 집중하게 되면 더욱더 답이 없거든요, 테란이.
네. 그런데 bionic이 상대가 안 됩니다.
네.
bionic 많은 뭐 할 겁니까? 이제 사멀티 들어가요, 이제동은요.
Lurker로 bionic 저지할 정도는 있죠. 예, science vessel, science facility 이전 완성됐기 때문에 이레디에 쓰기에도 시간 오래 걸려요. Lurker 뒤로 그냥 빼면서 계속 본진 치면 되는 겁니다.
아. 네, 본진 장악합니다.
아, 예, 순간적인 상황 판단이 너무 좋아.
본진 장악합니다.
이거 올리부터 가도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네. 그리고 앞으로 그렇다고 lurker는 없냐? 이게 다냐? 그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자원줄이 하나가 더 튀어요.
예, 이거는요, 뭐 확장을 통해서 이거 가디언 가도 됩니다.
숨통이 트입니다, 이제동은요. 사가스요, 사가스.
예, 지금 뭐, 야, 이 상태에서 정명훈 선수 지금 너무 어려워 보이거든요.
네, 그래도 일단은 lair 단계라는 게 여전히 변수고 테란 역시 이레디만 마련되게 되면 탱크가 이미 모여있거든요. 여기서 탱크 생산은 줄이고 bionic 미네랄 최대한 짜내서 마린 메딕만 찍어주면서 정면 vessel 두기 타이밍에 치고 나가야 돼요.
아, 이거 vessel 잡아요, vessel.
네.
Vessel 조심해야 됩니다.
Vessel 잡으러 갑니다. 그리고 vessel 접근하면 scourge 준비되어 있고요.
예, 이레데이시 가능해야만 진출 타이밍이 생기는데 아까 발키리 잡히듯이 또 vessel 잡히면 이거
네, 설마.
네.
위험해요.
저 정도, 아, 이 포메이션이면 마린 메딕이 높죠.
네.
아,
아,
와, 게다가
vessel, vessel 죽고 science facility 깨져요, 이거.
정명훈!
science facility 깨지면 이거 진짜 이거 답 없어요.
건물. 아, 여기서 vessel 뛰어, 띄우나 마나 마찬가지예요. 뮤탈이.
이제동 선수 팀을 위,
scourge가 맞아요.
깨요, 깨요.
scourge가 맞아요.
예,
scourge가 맞았어요.
와.
팀을 위기에서 지금 이거 아주 중요한 순간 포인트거든요.
네.
이렇게 되면 탱크는 다 돈 낭비예요.
네.
탱크 있으나 마나.
보, 보여야 싸우죠.
근데 이레디에 있어 이 탱크가 빛을 발하죠.
네, 보여야 탱크가 포격을 할 거 아닙니까?
진짜 잘해도 와 진짜 삼 경기에 놀랐는데, 네, 이, 이 경기 김택용 선수에게
김택용, 이제동 두 명이 다 합니다. 두 명이 다
예,
놀랐는데 진짜
해요.
결국
와 너무 좀 심하게 잘합니다 지금.
네.
예, 탱크를 이렇게 잃게 됨으로 인해서 정명훈 선수가 오늘 준비해왔던 예, 타이밍 러쉬는 결국 실패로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김택용, 이제동 칭찬하다 경기 끝납니다. 물론 아직 이 경기 마무리된 건 아닙니다만은 그 지금 상황에서 이제동이 지는 뭐하면 집니까, 이제동이요?
네. 네, 소수의 lurker로 시간 끄는 플레이 보세요. 네, 그리고 이것은 뭐 마린 메딕만 줄여주면서 뮤탈로 마린 메딕을 뚫겠다는 건데 이거 좀 오바예요.
예.
네.
<laughs> 근데 지금은 정말 굳이 무리할 필요가 없죠.
네, 아이고.
예.
타이밍을 뺏었는데 굳이 병력을 내줘서 타이밍을 줄 필요가 없고요.
자, 뮤탈로 위험하지만 압살하는 분위기 한번 연출하고 싶은 겁니까? 이제동 기분상! 기분상 한번 끝내버리겠다는 겁니까? 아이고, 네.
네, 그래도 이건 좀 무리가 있었습니다. 어, 일단은 기회 줬는데요. 그래도 그나마 그
아, 이거
왜 lurker를 그렇게 무리해서 그냥 과도하게 끝내려고 하다가
너무 신났어요, 이제동 선수.
네.
이거 지나치게 신냈습니다.
지금 뭐 전멀티 오른쪽 다 먹고 위쪽 라인 거의 다 먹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테란 안방 있어요.
예, 이렇게 되면 뮤탈리스크에 집중을 하면서 정명훈 선수가 타이밍을 좀 잃었었는데 이거 타이밍 왔거든요.
네.
vessel이 한 번 더 irradi 쓰고 이 정도 물량이면은요, 어쨌거나 이제동 선수의 약점은 예, 하이브가 안 된 상태 아닙니까? 이 타이밍은 진출할 수 있어요, 이 정명훈 선수.
야, 이거 하지 않아도 될 플레이를 하다가 이거 이제동 선수 과욕이었습니다.
네. 네. 자, 갑자기 이제동이 이제 멘탈이 심리적으로 흔들리고
아,
이건 무너졌어요.
있어요.
vessel 세 기 정도 되는 타이밍을 밀고 나가면 이거 지지 받아낼 수
네,
네.
있거든요.
무너졌어요. 네, 그 lurker 다섯 개가 갈 필요가 없었는데 시간을 끌었어야 되는데 네, 그 상황에서 이렇게나 됐고 이제는 bionic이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
네.
hatchery가 멀리 멀리 떨어져 있고 네 개밖에 없습니다. hatchery가. 게다가 hatchery가 많지도 않았어요. 부유하지도 않았고요.
아, 본진 날아갔고 갑자기 이렇게 됐습니다.
예, 이거를 시간을 끌, 끌기 위해서는 최소한 irradiate 피해를 최소화하게 해서 vessel 잡아주는 수밖에 없거든요.
하이브 간 것도 아니고요.
아,
이거 진짜 예, 뼈아픈 실수를 했습니다. lurker 다섯 개 정도면은 예, 시간을 한참 끌 수 있고 본진적 타격을 더 줄 수 있었는데 야, 일단 정말 이 위기 상황을 자초하고 말았습니다 지금.
네. 자, 지금부터 추스려야 됩니다. 이제동도요. 자, 정명훈도 자원줄은 뭐 늘리고는 있습니다만 아직 돌아간 건 아니고요.
예. 근데 지금 소규모 lurker로 시간 버는 게 너무 힘들어요.
네.
그리고 아까처럼 vessel과 발키리 잡는 게 여의치 않습니다, 이제동.
아, 바위 저 한 방이 정말 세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은 마, 예, 뮤탈로와 상대방의 앞마당을 뚫어버려야 돼요.
네.
그렇죠. 이거라도 돼야 시간 벌 수 있거든요. 이걸 잡아내야 돼요.
네, 여기서 정신없게 만들면서 예, 뮤탈리스크가 큰 예, 힘을 큰 피해 줘야 되는데 아, 이 정도 피해 뭐 주지도 못하고 도망가게 되면 이거 진짜 큰일 납니다.
네. 자, 수비라인을 최소한의 수비라인을 갖출 수 있을지.
네,
지금 난리 병력 찍다 보니까 드론 보충도 안 돼요.
그렇죠.
노는 드론도 있고요.
네, 드론을 지금 생산할 타이밍이 전혀 안 나옵니다.
네. 나간 병력 탱크 잡아, 탱크 잡아도 시간 벌어야 되는데.
네, 여기서 이레디 한 방 뭉쳐있다 맞으면 이거 진짜 난리 날 수 있고요.
네.
아,
아, 이거 정말 잘 빠졌네요. 병력 합류하지 못하게 하면서 전방의 병력을 잡아먹어야 이길 수 있습니다.
상대는 이제동이에요. 상대 이제 이레디 단방 썼죠.
이걸 도망가야 되는데 정명훈 선수.
이레디 단방 썼기 때문에 안 나와요. 여기 bionic 잡아도 탱크 공짜로 먹어야 돼요.
어?
탱크 다음 탱크 다음 탱크 탱크.
야,
이거는 글쎄요, 정명훈 선수가 예, 이레디에 가능한 vessel이 좀 더 나와줘야 되는데요.
네. vessel이 이제 하나
예, 그렇죠. 뮤탈만 잘 파면 이 경기는 정명훈 선수가 어려운 게 아닙니다.
이제동이 자초한 감이 없지 않습니다. 아무튼 이제동 hatchery가 많고 복구할 수 있으면 이제동이니까요.
네. 정말 컨트롤 한번 삐걱거리게 되면, 삐끗하게 되면 바로 끝날 수 있고, 반면에 예, 오가스이기 때문에 뮤탈리스크는 끝도 없이 나올 수 있거든요.
네, 이제동은 삐끗하면 끝입니다. 정명훈도 삐끗하면 끝이에요. 이제동은 실수로 여기까지 온 겁니다. 그러니까 막타는 쳐야 됩니다, 정명훈.
예, 멀티는 많지만 그나, 그야말로 짜내고 있는 이제동 선수거든요.
자, 열한 시로
네.
이거는요,
열한 시 좁은 데로 가고 있어요, 지금.
이거는 vessel이 모이게 되는 걸 놔뒀을 경우 이제동 선수 미래가 없어 보입니다. 근데 현재 이곳 멀티만 날려도 지금 타격이 크거든요, 이제동 선수.
네. 그래도 저 마린 메딕 한 번만 더 줄여주게 되면은, 그리고 저 vessel을 도망치지 못하게 하면서 열한 시 멀티가 날아가더라도 저 vessel 포함한 이 전병력을 잡아내야 돼요.
네.
급하면 안 됩니다.
자, 좁은 데로 갑니다. 좁은 데로 들어가, 정명훈 선수 자신 있는 거예요. 들어갑니다.
Vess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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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ssel!
자, vessel!
와, 이래대 제대로 들어갔고요.
Vessel!
Vessel! Vessel은 다 죽였고요.
야, 이제동!
여기서, 와, 발병력이 아직 힘이 남아있어요.
야. 네, 그래도 vessel 줄여준 건 천만 다행이긴 한데 기대만큼의 성과 못 거뒀습니다, 이제동 선수.
네. 뮤탈이 얼마나 볼 수 있어요.
그렇죠.
뮤탈이, 뮤탈이 얼마나 이병력은 다 잡아야 된다는 전제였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동 선수의 최상의 시나리오는 여기를 다 잡아내야 되는 건데 잡아내지도 못하고 지금 멀티만 날아가게 생겼거든요.
지상 화력이 밀리면 안 됩니다, 이제동.
아, 이거 좀
그리고 어, 정명훈의 일부 병력은 다른 확장기 치러 가요.
이거 예, 이제동 선수가 이거 단순히 앞마당만 있는 것만큼도 지금 드론이 없어요.
야, 그렇죠. 그리고 이 사이 vessel이 한 두 개만 쌓여 있어도 대박이고, 이거 멀티 지키자마자 이 병력 잡아먹자마자 일곱 시 멀티 치러 가야 됩니다, 이제동 선수.
예. 아, 예.
네. 이제동 선수의 드론 캐는, 아, 미네랄 캐는 드론 열두 개밖에 없답니다.
그나마 지금 vessel을 잘 잡아냈기 때문에 지금까지 버티고 있는, 있긴 합니다만 vessel 모으는 거는 지금 정명훈 선수 일도 아니거든요.
네.
여기까지 가져갔기 때문에.
일곱 시 확장기지를 견제해야 됩니다. 이제동 이기기 위해서는 상대편도 자원 거의 다 떨어지고 있거든요.
네, 메딕도 없는 병력에게 이렇게 소극적일 수밖에 없었던 이제동 선수. 일곱 시 멀티에 자원 타격 주면 모르는데, 야,
야,
예, 이레디 나올 수 있죠?
아, 정명훈 선수.
뮤탈만 잡아주면 천하의 이제동이라도 방법이 없어요.
예. 복수의 순간이 지금 거의 다가오고 있습니다.
잡았죠. 거의 조합이 딱 그 뮤탈리스크 무너뜨리기 딱 좋은 조합입니다.
아, 이런 결승전 경기에서 아, 이 과욕이 나왔습니다.
아, 이제동.
이제동 완벽하게 플레이하다가 한 번 무리했어요. 한 번 무리면 끝이에요.
네, 그냥 시간 끌면서 멀티에서 드론 보충할 수 있는 시간을 벌 수 있던 그 소중한 lurker를 그냥 들어가면 끝나겠다라는 그런 과욕이
네.
예.
상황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뭐 속, 속된 말로 사실 그 순간에 확 쬐어야 됐거든요, 저그가.
아, 그럼요.
지지!
체제.
아, 군대에서 오발은 명중이란 얘기가 있습니다. 한 번 실수하면 치명적이란 얘기예요.
네, 충격의 삼 대 영 패배가 두 번 연속. 반대로 에스케이텔레콤 티원 정명훈 선수 스스로 개인에게도 화끈한 복수에 성공을 했습니다.
네, 화승과 삼성전자 프로리그 그동안 이, 삼 년 동안 완벽한 쌍두마차였던 두 팀이 오늘 모두 삼 대 빵으로 졌어요.
네. 야, 진짜 사 라운드 되면서 이런 양강 체제가 슬슬 이거 무너지는 건가요?